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해졌어요. 완연한 가을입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만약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북한 김정은 같은 절대 권력이 주어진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친 김에 권력을 한번 휘둘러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권력 보기를 돌보듯이 하시겠습니까? 엑턴 경은 권력은 부패하는 경향이 있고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라고 했죠. 윌리엄 피트는 무제한적 권력은 그 권력을 쥔 자의 정신을 부패시키기가 쉽다라고 주장했고요. 한마디로 사람은 절대 권력을 가지면 정신과 인생 모두 정말 부패하기 쉽다는 거예요. 사람의 속성이 사람을 부패하게 만들고 권력을 생산하는 시스템이 사람을 타락하게 만든다고 하는 거예요. 힘이 주어질 때가 문제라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은혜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13장 8절로 14절을 본문으로 한 힘이 주어질 때입니다. 브라이언클라스가 쓴 권력의 심리학이라는 책에 요거트 왕 마르크 라발로마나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인구 2,500만 정도가 사는 아프리카 섬나라 마다가스카르 섬에서 태어났는데요. 매우 가난하게 자란 것으로 잘 알려졌어요. 마다가스카르 섬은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섬이고 세계 47번째 큰 나라인데요. 기독교인이 41%나 됩니다. 5살 무렵 그는 가족의 생계를 돕기 위해 물냉이가 든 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나가 낡아빠진 기차의 승객들에게 팔았다고 하는데요. 어느 날 그에게 작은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이웃이 그에게 자전거를 준 것입니다. 그러자 어린 라발로마나나는 그 자전거를 타고 가까운 농장을 돌아다니며 남는 우유를 얻어냈고요. 이것으로 수제 요거트를 만들어서 팔았어요. 그렇게 풋내기 사업을 키워나가는 동안에도 성실함의 대명사인 그는 어려움을 겪는 지역사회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려고 진심 애썼어요. 그가 다니는 동네 교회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또 성가대에서 성가대원으로 찬양도 매우 열심히 했어요.
그렇게 성실하게 살던 그는 여러 사업체를 통해 1990년대 말에 마침내 섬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한 명이 됐고, 2002년에는 여전히 모두가 다 가난한 나라에서 무일푼으로 자수성가한 이야기의 가치를 이해해주는 대다수 국민들의 열광적 지지를 받아 현명한 정치인이자 대통령인 라발로마나나로 위대하게 거듭 태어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대통령이 된 그는 지지해준 국민들을 위한 변화와 번영을 약속하는 국정기조를 세우고 이를 각 분야에 착착 실행에 옮겼습니다. 도로 건설과 신기술에 투자했고 부패를 단속했으며 그 결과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급성장 국가 중 하나가 됩니다. 국민들은 열광했어요. 영웅 찬가를 부르며 치켜 세워줍니다. 그런데 딱 거기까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점점 뜻을 이루며 목표를 이루어 가던 그는 성취자에게 주어지는 권력과 권한에 취할수록 그를 지탱시켜주던 도덕성과 봉사성을 빠르게 잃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괴물이 되고 만 거죠. 2006년 그는 이미 중독된 권력의 폼을 유지하기 위해서 주요 정적들을 강제로 추방한 뒤 후보자 등록이 끝날 때까지 본국에 돌아오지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수법으로 선거에서 압승하고 6년이라는 새 집권 기간을 거치는 동안 괴물의 면모를 유감없이 드러냅니다. 대다수 일반적인 사람들이 1년에 수백 달러 남짓을 버는 매우 가난한 나라에서 그는 국고 거금 6천만 달러를 들여 초호화 대통령 전용기를 샀는데요. 심지어 그 과정에서 전용기의 명의를 정부가 아닌 자기 개인으로 하려는 수작까지 부리죠. 해를 거듭할수록 그의 부패는 점점 더 기상천외해졌어요. 더욱 무모하고 더 세심해졌어요. 이때 2009년 한 라디오 DJ가 갑자기 인기를 얻더니 정치인으로 변신하여 라발로마나나 대통령에게 맞서는 국민 시위대를 조직하여 정치판의 태풍의 눈으로 바람을 탑니다. 순식간에 도시를 집어삼키고 날려버리는 토네이도처럼 성난 시위대가 대통령궁에 도착하자 왕정 요거트왕을 지키는 군인들이 사격을 시작했습니다.
이 총성을 시발점으로 국민들은 쓰나미처럼 분노로 들고 일어났고 쿠데타가 발발해 순식간에 라발로마나나를 대통령에서 끌어내렸습니다. 그리고 성난 국민들은 그 자리에 사건의 최초 발단자인 라디오 DJ를 새로운 영웅으로 등극시켜서 라발로마나나를 대신해서 앉혔어요. 하지만 평화는 그저 잠시뿐. 그들의 새 영웅 라디오 DJ는 그들이 목숨 걸고 밀어낸 라발로마나나와 요거트 왕보다도 더 부패한 쓰레기 대통령이 되었다고 하는 아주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저자는 당신 또는 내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섬의 대통령 자리에 오르게 된다면 우리 또한 부패하는 건 시간 문제일지도 모른다라는 말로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이 주어지면 그것도 막강한 힘, 그 힘이 그 사람과 그가 사는 사회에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의 삶과 세상을 무너뜨리고 파괴하게 만드는 위험 요소가 있다고 하죠. 어릴 때 착하고 순수하게 예배당에 나가 봉사하고 찬양을 부르던 그가 돈과 권력과 세상을 움켜잡자 부패한 괴물이 되어 비참하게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보았습니다. 사람은 힘이 없을 때도 삶이 흔들리지만 힘이 주어졌을 때도 삶은 흔들린다는 것을 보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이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능력, 실력, 권력, 세력 같은 것들입니다. 정치 권력의 힘, 외모의 힘, 지식의 힘, 건강의 힘, 명예의 힘, 돈의 힘 등등 누구나 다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어느 날 대통령이 되고 장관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차관이 된다는 것, 어느 날 과장 이사로 진급한다는 것, 어느 날 사법고시, 행정고시 합격한다는 것, 어느 날 사장이 되고 큰 부자가 된다고 하는 것, 어느 날 박사학위를 받는다는 것, 어느 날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따른다는 것, 이 얼마나 신나고 살맛나는 일입니까? 능력, 실력, 권력, 세력, 재력 등을 얻는 것은 하늘로 승천하는 것 같은 즐거운 일이겠죠. 그런데 그 힘을 얻는 것도 쉽지만 어렵게 그 힘을 천신만고 끝에 얻고서도 무너져 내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재력의 힘이 없을 때는 성실하던 남편이 재력이라는 힘이 생기니까 바람을 피우며 가정을 파탄냅니다.
권력의 힘이 없을 땐 겸손하게 살던 사람이 권력의 힘이 생기자 그 힘을 남용하고 오용하여 사리사욕을 추구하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감옥에 가게 됩니다. 미모의 힘이 없을 때는 잘 어울려 살다가 성형수술하고 미모의 힘이 생기자 인기에 취해 마약을 하고 이 남자 저 남자를 거치며 끝내는 비참하게 버림을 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인기의 힘이 없던 사람이 인기의 힘이 생기면 성적으로 타락하여 방송가에서 퇴출되는 거 매우 자주 보게 되죠. 얻고자 할 때 그토록 착하고 성실했었는데 정작 얻고 힘과 권력이 생기면 너무 맥없이 타락하고 무너지는 이 아이러니, 도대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크고 작은 힘들이 주어져 있죠. 그때 그 힘 때문에 삶이 흔들리지 않고 그 힘으로 더욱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신과 가족도 행복하게 살며 주어진 힘으로 세상을 조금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여러분, 주어진 힘으로 삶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주어진 힘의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야 합니다. 주어진 힘 어떻게 쓰느냐가 문제입니다. 사울은 초대 왕이라는 권력이 주어질 때 그 권력을 어떻게 사용하였습니까? 본문 9절을 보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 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라고 했습니다. 블레셋과 전쟁의 위기에 처해 있었어요. 수적으로 비교가 되지 않는 싸움입니다. 5절을 보면 블레셋 전력은 병거 3만, 마병 6천, 군인은 해변에 모래알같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숨음에 모두가 떨었어요. 그런데 백성들에게 사기를 북돋아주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할 사무엘이 오지 않는 겁니다. 정한 기간 7일을 기다렸지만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 자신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고 전쟁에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제사를 통해 두려워하는 백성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백성들이 용기를 가지고 기꺼이 전쟁에 참여할 것이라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왕권을 가지고 자신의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던 것인데요. 그런데 사무엘이 와서 사울 왕에게 뭐라고 합니까? 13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했습니다. 제사 드리는 것이 망령되이 행했다는 거죠. 영적으로 무지하여 경솔하게 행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한마디로 월권 교만했다는 거죠. 신명기 17장 14절로 20절까지는 이스라엘 왕이 세워졌을 때 이스라엘 왕이 지켜야 할 명령이 있죠. 말씀을 통치 이념으로 삼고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통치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제1 덕목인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려 한 거예요. 그런데 자신이 무소불위의 권한을 가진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도구하여 자신의 왕권을 공고히 하려는 겁니다. 제사장이 드려야 할 제사를 자신이 스스로 제사장이 되어 제사 드리는 겁니다. 감히 하나님을 상대로 권력의 힘을 남용한 극강의 교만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서도 삼권이 엄연히 분리되어 있고 대통령도 법에 의해 주어진 권한 이외의 것을 시행하면 탄핵을 당하죠. 주어진 힘을 제 것인 양 착각하고 교만해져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된 것처럼 행세를 하는 건 죽음을 부르는 일이죠. 본래 사울이 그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외모가 출중한 청년이었지만 아주 겸손했습니다. 사무엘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러 왔을 때 나는 이스라엘 지파들 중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의 사람입니다 라고 말했을 정도로 겸손하고 유순했습니다. 목동이자 농부로 일반 백성처럼 부모에게 효도하며 농사와 가축을 돌보는 평온한 삶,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던 그였어요. 그랬던 그가 왕이 되자 그는 그에게 주어진 권력의 힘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지 않고 남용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를 자기가 차지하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길갈에서 사무엘이 해야 할 일을 자신이 해버리고 맙니다. 월권을 한 겁니다. 한 번이 아니고 반복적으로 합니다. 결국 스스로 비극을 부른 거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제멋대로 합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로 23절에 기록된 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라고 기록했습니다. 끝난 거예요. 하나님 눈밖에 났으니까요. 권력의 힘을 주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만이 왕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목적을 두고 사용하여야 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도구화하여 말씀을 어기면서까지 승리함으로 자신의 영광만을 구하려고 한 겁니다. 미친 거죠. 악신이 들어서요. 하나님은 사람의 성공이나 영광을 위한 도구가 아니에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광을 받으셔야 할 뿐이에요. 목적이 아무리 선하다고 해도 방법이 잘못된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없어요. 주어진 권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면 그 권력의 힘 때문에 삶은 흔들리고 결국 권력도 잃어버리고 비참하게 인생은 끝나버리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은 결국 자신도 자식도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고 말았지 않습니까? 어떤 힘이든 힘이 주어질 때 그 힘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사용할 때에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힘을 자신의 영광을 위해 남용하고 오용하면 결국 그 힘도 잃게 되고 자신도 불행해지고 사후 자신의 삶도 모독을 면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브라이언클라스가 쓴 권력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보면 부패하게 하는 권력의 어둠의 3요소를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한다는 마키아벨리즘이라고 합니다. 어디로 가나 서울만 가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원하는 것만 성취하면 최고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방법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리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목적을 위해 필요수단을 사용한다고 그것을 정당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마키아벨리즘에 사로잡힌 자들은 음모, 대인관계, 조작, 타인에 대한 도덕적 무관심 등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요. 그것들이 권력자를 부패하고 타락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입니다. 공부를 하든 사업을 하든 정치를 하든 직장 생활을 하든 운동선수를 하든 힘이 주어질 때 그 힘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아무리 많은 힘이 주어진다 해도 그 힘으로 하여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어진 힘으로 삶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그 주어진 힘이 아낌없이 섬김을 위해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권력을 남용하여 번제를 드렸을 때 사무엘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12절입니다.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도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을 치러 와서 어쩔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자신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는 것은 제사인데 사무엘이 오지 않자 부득불 자신이 제사를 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왕권의 힘을 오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리하여 대리통치자로 백성을 다스리고 섬기도록 주신 힘을 잘못 사용한 것입니다. 8절에 보면 백성이 자신에게 흩어지니까 제사를 드렸다고 변명합니다. 핑계죠. 사무엘 핑계, 백성 핑계 등등 가지가지 핑계를 댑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주어진 힘을 오용해서 백성을 개, 돼지로 만드는 법기술자, 정치기술자들이 이 핑계 저 핑계, 전 정권 핑계, 물타기 꼼수의 정치 술수 같은 것들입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백성의 지지를 끌어 모으려고 하지만 백성의 지지는 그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죠. 힘이 주어질 때, 비로소 섬김으로 사용될 때 그 힘은 배가 더 강력해지죠. 권력의 힘뿐 아니라 모든 힘은 섬김을 위해 바로 쓰여질 때 그 힘이 진정한 하나님이 주신 힘이며, 그러므로 오래가고 자신뿐 아니라 공동체에게 온 천하 만 백성에게 유익하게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권력을 오용하여 섬김을 받으려고 하면 백성이 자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지도는 더 떨어지고 끝내는 버림받게 되는 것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배웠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불이익이 있을지라도 변하지 않는 원칙으로 섬기고 순종하고 감사하고 겸손할 때 위로 하늘로부터 힘을 부여받게 되고 그 힘을 가졌을 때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더 겸손하여 주어진 힘을 오래 지키고 아름답고 귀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자, 선택된 자로 거듭 찬란하게 세워져서 주님 일에 은혜롭게 사용되어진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죄된 인간들을 위하여 예배를 베푸시고 영생의 귀한 말씀 힘이 주어질 때를 통하여 겸손과 온유와 충성을 알게 하시고 거듭나 하늘 백성이 되는 은혜와 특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원컨대 주님이시여, 작금 어려운 고난의 시대에 격랑의 말세지마를 맞아 곳곳에 거짓 선지자가 창궐하고 국가를 능멸하고 백성을 억압하는 악덕 지도자, 사기 정치인, 무당 정권이 판치는 혼탁 무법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어 힘이 주어질 때 비로소 주님을 경외하고 겸손으로 국민을 받드는 참 지도자들을 이 땅에 허락하시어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 국가 이루어 주님께 찬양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영죽을 죄에서 구원하신 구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